나는 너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싶어. 어. 와, 크기 봐봐. 아, 근데 너무 징그러운데? 집 껍데기도? 애들마다 삐쩍 고른 애도 있고 뚱뚱한 애들도 있는데요. 이 삐쩍 고른 애들도 뚱뚱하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티셔츠 이름이 뭐야? 나는 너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싶어. 어, 그래. 반갑습니다. 민똘띠와 함께하는 절주류 농장입니다. 아, 그 아저씨라고 하기에는 아직 아저씨가 좀 젊어요.
아저씨,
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뽀삐거든요. 이름도 이렇게 지어주고서는 오랫동안 키우고 있는데요.
지네예요?
어, 맞아요. 지네예요. 제가 키운 지 한 일 년 정도 됐나? 반년 정도 됐나?
십이월 달에 데려왔죠.
네, 근데 이번에 뽀삐가 알을 낳을 것 같다고 우리 민똘띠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
그런 말은 안 했어요.
알 낳을 것 같다 했어도 막,
그거 갈라요.
이게 뭐예요?
아, 그런가?
거미인가?
오늘 영상 찍는 환경이 되게 복잡스럽습니다. 나는 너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싶어. 어. 제가 키우고 있는 지네가 있는데 이 친구는 뽀삐예요. 얘를 키우고 있는 지가 꽤 지났는데 최근에 알을 낳을까 해서 기대를 많이 했으나 결국 나온 건 알은 아니고요. 다른 상황이 생겼어요. 자, 일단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요. 이 정도 크기입니다. 뽀삐는. 전세계 지네 중에서 가장 크다고 하는 기간티아라고 해요. 이제 가장 크다는 이제 알려진 지네가 이제 flame leg, 그리고 갈라파고엔시스, 기간티아, 하드위키도 그렇게 자라나?
하드위키. 응. 콩.
아무튼 이 갈라파고엔시스는 전세계에서 가장 크게 자라는 지네로 알려져 있어요.
얘는 기간티야.
기간티아, 어, 기간티아. 주로 동굴 벽 같은 데 매달려서 주로 뭐 박쥐도 잡아먹고, 그리고 기어다니면서 벌레라던가 절지류, 뭐 특히 파충류를 많이 먹는 그런 지네 중 중 하나인데요. 칼슘도 많이 필요한 편이고, 요즘 날씨가 따뜻해져서 저희 매장에서 이제 알을 낳는 게 아니라 탈피를 했어요. 지금 색깔을 보시면은 옛날 영상과 비교해보면은 엄청 뿌얘졌어요.
연애졌다고 하는 게 맞지 않아요?
뿌얘졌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색깔 자체가 좀 달라졌었는데요. 얘네들은 실제로는 좀 검은색에 가까운 블랙, 그, 그 블랙에 가까운 색상을 띠고 있는 발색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뭐라 해야 민트색이라고 해야 되나? 회색깔이라 해야 되나? 이런 색깔을 띠고 있거든요. 그 이유가 이번에 탈피를 해서 그런데, 자, 출근해보니까 이 안에 되게 특이한 게 있었어요. 어떤 거냐면은 바로 이거예요. 기간티아의 탈피 껍데기인데요. 이게 쉽게 볼 수 있는 광경이 아니에요. 왜냐하면은 절지류들은 이 탈피를 하고 나면은 이 껍데기를 지들이 먹어요. 그래가지고 볼 수 없는데, 얘 같은 경우에는 좀 탈피 껍데기가 크고 몸이 좀 마르는데 시간이 걸려야 되다 보니까 껍데기를 아직 안 먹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게 있는데 이렇게 이걸 한번 펼쳐보고 싶은데, 어, 뭐, 못, 못 펼치겠어. 민초씨 촉촉해.
제가 펼칠까요?
어, 민, 민초씨가 펼쳐줘. 와, 크기 봐봐. 사실은 이게 다 키틴질 덩어리라서 이 지네들이 이걸 먹어야지 몸에 영양소가 흡수가 되는데, 또 저 정도 크기라면은 이걸 잠깐 안 먹는 데서 큰 문제는 안 되고요. 좀 이따 넣어줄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많이 컸다. 지금 몸에 한 칸에 있잖아요. 한 칸의 두께가 제 손가락만 해요. 손가락 두께만 해요.
<laughs> 진짜 컸네. 이게 주댕인데 독니 한번 봐볼까? 이게 독니거든요, 지네. 이걸로다가 이제 물어가지고 독을 주입을 하는 건데 끝에가 살짝 마모가 돼 있었네요, 여기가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탈피를 하면서 새로 재생을 하고요. 요걸로 다 먹이를 죽인 다음에 독을 이제 여기서 만들어서 주입을 하고 여기 있는 입으로다가 이제 먹이를 다가 막 이렇게 씹어서 삼키는 구조거든요. 자, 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근데 너무 징그러운데? 집 껍데기도? 와, 아니, 현 터미널 제대로. 와, 크기 봐봐. 미쳤다. 몇 센치냐 한번 재볼까? 뭐 근데 그렇게 큰 편도 아니네, 얘는 아직.
이거 아직 제대로 안 펴진 게.
어, 그래도.
이십칠 나올 거예요.
어, 이렇게 딱 비교해보면은 얘도 이제 몸이 다 마르고 몸이 펼쳐지면은 그 사이즈를 제대로 볼 수 있을 텐데 지금은 약간 몸을 구불구불 말고 있잖아요. 그래서 사이즈를 보기가 힘든데요. 지네를 한번 탈피하면 엄청 많이 자라는 편이거든요. 이 사이즈만 그래도 한 이 센티미터는 컸겠다. 남미에 가면 이런 애들 기어다니는 거예요. 한, 한국에서는 막 화단에서 막 지네 쬐만한 거 주-, 기어다니면서 사람들 놀라잖아요. 남미에서는 급이 달라요. 이런 애들이 기어다닌다 보시면 돼요.
좋은 동네네.
음, 좋은 동네지. 꼭 한번 놀러 가고 싶은 동네야. 어디에 산다고 얘네가?
예, 마가리타 섬이요.
마가리타 섬?
네.
옛날에 저하고 민돌 때하고 베트남 놀러 갔을 때도 호텔에서 지네 나와가지고 같이 그거 잡은 적 있거든요. 그게 배자센이었잖아.
네.
어, 일반 사람들은 지네 보면은 도망가기 바쁘겠는데 우리는 일단 잡아야 돼. 자, 이걸 이제 넣어줘야 되는데 얘가 아직 몸이 안 말라가지고 몸이 말랑말랑해요.
막았어.
그래서 이거를 지금 그냥 얘 몸 위에다 덮어주는 게, 오, 군한 말이야?
먹기 쉽게?
어허. <laughs> 이거를 직접 주는 게 아니라 그 근처에다 이렇게 던져주면요, 지가 몸이 말랐을 때 냄새를 맡고 가가지고 천천히 잡아먹어요.
잡아먹는다기보단
주워 먹는다고 봐야지. 이 눈 봐봐. 눈이 약간 매력 포인트 중 하나야. 저 옹이구멍 같은 게 난 처음에 저 진드기 붙은 건 줄 알았어, 눈에.
뽀삐가 눈이 이뻐요.
어. 눈에 우주를 담았다 해야 되나? 많은 걸 내포하고 있지. 동, 동니야 저거. 사실 저건 이빨이 아니야.
독, 독다리예요.
도가라고 하지. 저걸 찝히면 진짜 아프겠다.
올려보세요.
음, 난 아직 할 게 많아. 아무튼 우리 뽀삐 지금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잘 지낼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얘는 분양이 안 갈 거예요. 저희하고 영원히 함께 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탈피한 거 보여드리고 싶었고 알랄 것 같다고 단톡방에서 제가 설레발 친 적이 있었는데요. 정말 부끄러운 일이지만은 저희 매장에서는 남미종지네가 알라는 일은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요.
A few minutes later.
이번에 tomato frog들이 저희 매장에 도착을 했거든요. 한국에서 이번에 번식이 된 tomato frog인데 해외에선 사이테스 동물이어가지고 거래에 좀 제한이 있는 종이지만은 국내에서 이렇게 번식에 성공을 해가지고 되게 저렴하게 또 한국에서 유통이 되게 됐거든요. 예쁘게 생겼죠? 새끼 때는 밥도 잘 먹고 귀엽고 쬐만한 개구리인데 나중에 자라나면은 거의 진짜 토마토만 해져가지고 이따만한 비계덩어리가 돼요. 그 상태로다가 막 기어다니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폴짝폴짝 뛰지도 않고 걸어다니거든요. 엉덩이로 땅 파고 들어가가지고 숨어있고, 그래서 약간 역변을 하긴 하는데 또 자라면 나름대로다가 시뻘건 모습이 또 귀여운 그런 개구리이기도 하고요. 새끼 때 이렇게 앙증맞은 모습도 인기가 많은데요. 저희 매장에 지금 사십 마리인가? 많은 아이들 왔거든요. 자, 한번 보여드릴까요? 와, 바글바글하다. 이 개구리 치고는 점프력이 그렇게 또 좋은 편은 아니에요. 피지컬이 약간 다른 종에 비해서 후진 편이어가지고요. 그리고 도망을 잘 치는 그런 종은 아니고요. 지금 저희가 직접 만든 바닥재로다가 세팅을 했는데 바닥재가 이렇게 좀 단단해야 돼요. 웬만하면은 막 에코어스 같은 이런 흙 있잖아요. 이런 거 깔아주면 애들 온몸에 흙이 막 범벅이가 돼가지고 그 상태로 죽어버리거든요. 그런 불상사를 보기 싫으면은 이런 흙 제품으로 다 깔아주시는 게 더 좋아요. 귀엽고 생겼죠? 애들마다 삐쩍 고른 애도 있고 뚱뚱한 애들도 있는데요. 이 삐쩍 고른 애들도 뚱뚱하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자, 바로 먹이를 부어주는 겁니다. 먹이는 그냥 주시는 게 아니라 칼슘제도 뿌려줘도 되는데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주시면 되고요. 매번 칼슘제 범벅이로 뿌려줘봤자 이 흙만 이상 더러워지니까 너무 많이 뿌려주지 마세요. 자, 먹이 한번 뿌려줘 볼게요. 먹어라! 하늘에서 내린 축복이다. 웃지 마라. 어, 저희 스텝 유진이에요.
왜요?
이 tomato frog의 매력이라고 하면 밥을 엄청 잘 먹는 거예요. 아주 밥을 주는 족족 다 받아 먹는데요. 이렇게 귀뚜라미 뿌려주고 나서 잘 안 먹잖아요. 그럴 때는 이제 한, 한, 한두 시간 기다렸다가 먹이를 치워주면 돼요. 아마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거예요. 잘 먹잖아요. 어, 생각보다 귀뚜라미 좀 많이 부어준 것 같긴 하다.
너무 많은데요?
응, 그러니까. 이럴 때는 귀뚜라미 빼는 방법이 있어. 민철씨! 좀 이따 불러야겠다. 내가 저지른 실수를 없애는 마법의 주문이거든. 애들이 이 혓바닥으로다가 낼름낼름하고 잡아먹어요. 새끼 때는 되게 귀엽게 생겼죠. 얘들은 먹성도 좋은 편이어가지고요. 다른 파충류들처럼 막 텀을 안 주고 저는 매일 한 번씩 밥을 주는 편이에요. 그래도 잘 받아 먹어요. 사육장이 금방 똥밭, 똥밭으로 변하긴 하는데요. 그래도 뭐 새로 바닥재 갈아주면은 뭐 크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요. 오, 얘 큰 거 먹는다. 다른 개구리에 비해서 온도나 습도에 되게 강한 종인 만큼 키우기는 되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또 먹잖아. 애들이 싫어하는 것처럼 보여도 꾸준히 받아 먹어요. 눈빛 봐봐. 이게 마음에 안 들어. 이게 마음에 들어. 아, 뭔가 우수에 차 있잖아. 지가 세상 불만 다 갖고 있어. 아무튼 밥 잘 먹는 우리 tomato frog 한국에서 번식이 됐고 저희 매장에도 많이 들어왔습니다. 귀여운 개구리들 많이 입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민돌! tomato frog 안에 있는 귀뚜라미 좀 치워줘. 내 너무 많이 부었어. 그렇게 사나운 표정으로 쳐다보지 말고.